승학아, 아빠 보고. 승학아, 뭐 주, 누구한테 줄 거야? 맘맘 누구한테 줄 거야? 어떻게 생겼어? 그렇게 생겼어? 여기 맘맘 주러 갈까요? 저기 있다, 승학아. 맘맘 주러 가자. 승학아, 여기, 여기, 여기 맘맘 주세요. 응, 맘맘 줬어? 응, 승학아, 이거 맘맘 먹는 거 보자, 우선. 개미들은 맘맘 먹는 거 보자. 승학아, 승학아, 저기 봐봐, 저기 봐봐. 승학아, 저기 봐봐. 우와, 저기다 맘맘 줘볼까?
응.
저기다 맘맘 줘봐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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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학아. 어. 승학이도 아빠처럼 이렇게 해봐. 그렇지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승학이 이리 와. 여기 앉아요. 개미한테 맘맘 줬지? 개미 맘맘 먹는다. 냠냠냠냠. 우와, 승학이가 맘맘 준 거 되게 잘 먹는다, 그치? 갈까? 개미야, 맘맘 맛있게 먹어 해야지. 음, 빠이빠이. 가자.